제십칠 회 실종 아동의 날을 맞아 이에 표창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올해 오월에 파동이 장관상 받은 거 알지?
당연하지. 보건복지부에서 실종아동을 위해 노력한 단체한테 주는 공로상이잖아.
우리가 이렇게 될 줄 알았어?
아무도 몰랐지. 이천이십 년 십이월에 윈터 워크스테이션으로 처음 시작했잖아.
아동가족학과 네 명이 모여서 아동을 위해 무언가를 하고 싶다는 마음만 가지고 시작했지.
수많은 아동 문제 중에서도 실종아동이어야 했던 이유도 있어.
다른 문제들과 달리 실종아동 문제는 오래 지속되어 온 문제라서 대중들의 관심이나 움직임이 적극적으로 이루어지기 어려워.
그래서 이 오래된 문제를 새로운 방법으로 접근하자 다짐했지.
우리는 엠지세대답게 실종아동을 홍보하고 싶었어.
그래서 그때 당시에 유행하기 시작한 인스타그램 필터 기능을 활용해봤어.
그때 챌린지 참여자들이 엄청 신선한 방법이어서 인상적이었다고 했었지. 파동에서 활동을 시작하면서 실종아동 찾기 협회와 함께 협업을 하게 되었어. 지금까지도 좋은 관계를 유지하며 잘 활동하고 있지.
그 뒤에는 장기 실종 아동 이슈에 관심을 가지는 씨유랑도 협업해서 기부했잖아. 실종 아동 정보를 담은 카드 뉴스를 공유하는 캠페인을 했어. 이렇게 미싱웨이브라는 파동의 주 프로젝트가 성공적으로 시작됐어.
그 뒤에는 미싱웨이브 프로젝트를 활성화하기 위해서 서포터즈 파도를 모집했어.
지금까지 약 백사십 명의 파도가 함께했지. 서포터즈 모집은 앞으로도 계속될 예정이니 더 많은 분들이 활동해 주셨으면 좋겠어.
또 우리 실종아동 지하철 광고도 했잖아.
씨유랑 같이 했지. 우리가 직접 기획한 광고가 열한 개의 지하철역에 있다는 게 참 신기했던 것 같아.
그때 씨유 담당자 분들이랑 열세 명의 아동에 적합한 광고 문구도 열심히 회의했어.
우리 그때 펀딩에서 실종아동 버스 광고도 했었잖아. 기억나?
그럼 기억나지? 텀블벅 펀딩 상세 페이지도 쓰고 굿즈도 만들고. 아직도 우리 굿즈 너무 이쁘다고 또 안 파냐고 물어보는 사람들도 많아.
그때 모인 기부금으로 실종아동 버스 광고를 할 수 있었어서 더 기억에 남는 것 같아. 아, 우리 진짜 열심히 했었다.
장기 실종아동 카드뉴스가 더 널리 전달되면 좋을 것 같아서 여러 유튜버분들께 협업 요청을 드렸지.
디바제시카, 더 윌벤쇼 채널과 협업할 수 있었어.
전 세계적으로 많은 구독자를 가진 채널들이라 여러 장기 실종아동의 카드뉴스가 더 많은 분들께 퍼질 수 있는 계기가 되었어.
그리고 좀 더 적극적인 협업 콘텐츠도 기획했지. 그림 작가님들과 함께한 을그립니다 캠페인이 바로 그거야.
많은 작가님들께서 힘을 보태주셨지.
숏폼 댓글들을 보면 실종아동 분들이 얼른 가족의 품으로 돌아갔으면 좋겠다, 의미 있는 캠페인 같다 등 긍정적인 반응이 많았어. 아주 뿌듯했지.
그때 기억나? 우리 막 다시 대면 수업하던 날?
그때쯤 오프라인에서도 실종아동과 파동을 홍보하려고 신촌 상점들의 연락도 드리고 선뜻 응해주신 사장님들 덕분에 여러 상점들에 파동 굿즈를 비치할 수 있었어.
어? 이 사진은 뭐지?
실종아동의 날을 기념해서 파동이 제작한 네컷 프레임이잖아.
우와, 디자인과 의미 다 잡았네. 그리고 교내 학생들에게 좀 더 다가가기 위해 부스를 열었지.
연세대학교 고등교육혁신원의 스트리트 부스. 백양로 한가운데에서 파동의 활동을 소개하는 시간이었어.
올해에는 무학 대동제에 참여해 실종아동 관련 퀴즈도 진행하고 실종아동의 날을 홍보하는 재밌고 아주 의미 있는 시간을 보냈어.
아, 맞다! 그 무학대동제 때 삼성관 앞에 엄청 줄 섰던 거 기억나?
그럼 실종아동의 날을 맞이해서 커피차 이벤트를 진행했잖아.
특히 그때 사용했던 컵홀더는 실종아동의 정보를 담고 있어서 더욱 특별했어.
이렇게나 열심히 달려온 파동, 멋있지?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해.
많은 관심 부탁해!